질문이 자막에 나갔을 텐데 시각장애인 친구들도 유튜브를 보고 있어서 어떤 질문이 나갔는지 한번 읽어주고 답변을 시작할게요. 남들은 다 아무 일 없이 잘 가는데 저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사실 내가 뭔가 영상을 찍을 때는 되게 반복돼서 많이 받은 질문들을 많이 찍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아요. 어, 특히 이제 청년으로 이제 살아가는 친구들에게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어, 남들은 잘 가는데 나는 왜 이러냐, 뭐 이런 질문인데, 저는 이런 질문 받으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남들 있잖아요. 아무 일 없이 잘 가는 남들. 그 남들을 봤어요? 못 보지 않았어요? <laughs> 뭐 아주 건너 건너서 뭐 그런 사람이 있다고 들었던가, 아니면 신문에 나올 만큼 알려진 사람이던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흔하면 신문에 나왔겠어요? 별로 없으니까 나오는 거잖아요. 남들은 어쩌면 가상인물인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채찍질하기 위해, 아니면 마치 그래야 성공할 것 같아서 만든 가상인물. 그리고 아무 일 없이 잘 가는 사람보다 무슨 일이 있어도 잘 가는 사람이 더 멋지지 않아요? 뭐 아무 방해도 없고 그냥 뭐 나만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아무런 게 없어. 그럼 또 안 멋있잖아요. 이왕이면 좀 멋있게 가는 게 좋지. 그냥 가요. 그러니까 아무 일 없어도 잘 가는 남들 말고요. 그냥 무슨 일이 있어도 가는 내 모습 그대로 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하면은 못 먹어도 고하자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근데 나는 고했다는 건 이미 먹은 거 아니에요? 나는 한 끼만 못 먹어도 못 걷겠던데. <laughs> 조금이라도 먹었으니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먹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가다가 어, 가서 못 먹는지 먹는지는 가봐야 아는 거잖아요. 그거 어떻게 결정해요? 그러니까 가서 그때 못 먹으면 못 먹는 대로 그때 고민하고, 먹으면 먹는 대로 그때 고민하면 돼요. 이왕이면 좀 먹으면서 갑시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뭐 못 먹으면서까지 갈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먹은 힘으로 좀 가다가 조금씩이라도 얼마나 맛있는 거 많아요. 소떡소떡도 있고 막 튀김도 있고요. 저 여기 사실 여수거든요. 살짝 자랑질하는 건데 <laughs> 해산물 튀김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맛있는 것 좀 먹으면서 휴게소도 들려서 화장실도 가고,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요즘에는 소떡소떡을 넘어서 치떡치떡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먹으면서 가봅시다.
남, 아무 일 없이 잘 가는 남들 말고요. 그냥 무슨 일이 있어도 가겠다고 하는 나, 나 그대로 가다가 또 어느 어귀에서 만나서 수다 한번 떨어봐요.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 그냥 아무런 게 없어. 그럼 또 안 멋있잖아요. 이왕이면 좀 멋있게 가는 게 좋지. 그냥 가요. 그러니까 아무 일 없어도 잘 가는 남들 말고요. 그냥 무슨 일이 있어도 가는 내 모습 그대로 갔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지친 십 대들에게, 마음속 십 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 티비.
수요일에 만나.